할렐루야. 봉화산 평화통일 구기도원 다니엘 치유 기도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백십삼 장입니다. 사백십삼 장 내 평생에 가는 길. 통일 찬송은 사백칠십 장입니다. 사백십삼 장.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 씻으사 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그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이십삼 편 다윗의 시. 온 세계에서 어, 제일 많이 읽고 힘을 얻는 성경 말씀이 시편 이십삼 편이라고 합니다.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 내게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주께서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잔잔한 물가를 찾아 목을 축이게 하십니다. 말씀하신 대로 나를 잠시 쉬게 하신 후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내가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두려울 것이 없으니 주께서 나와 함께 걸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믿음직한 지팡이를 보니 내 마음 든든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성대한 만찬을 차려주시고 축 처진 내 고개를 세워주시니 내 잔이 복이 넘칩니다. 내 사는 날 동안 날마다 주님의 아름다움과 사랑이 나를 따르리니 나 하나님의 집으로 돌아가 평생 동안 그곳에 살겠습니다.
사랑이 나를 따르리 나 하나님의 집으로 돌아가 평생토록 거기서 살겠습니다.
아멘. 아멘. 이 다윗의 시도 사울왕 장인어른이죠. 삼천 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어, 죽이려고 공격했지만 그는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이런 찬양을 부르며 기도하며 승리했고, 아까 우리가 부른 사백십삼 장 찬송가도 그 미국의 무디, 무디 시대에 시카고 불이 나고 교회가 불타고 그런 어려운 때 무디를 도와서 교회를 섬겼던 변호사시요. 대서양으로 건너서 구라파에 여행을 가는데 먼저 딸들 셋을 배에 태워 보내는데 대서양 한복판에서 풍랑을 일어서 세 딸이 한꺼번에 익사해서 죽었어요. 예, 아내와 함께 그 자리에 가서 어, 이 내 마음 평하다 이 찬송가를 지어서 어, 전 세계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불리우는 찬송가가 되었죠. 이것이 뭐예요? 십자가의 믿음이에요. 그 믿음. 오늘은 계속해서 영계의 거성인 제시 펜 루이스의 영을 분별하는 그리스도인 십 장입니다. 의지를 발휘하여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진리로 승리하라. 의지를 발휘하여 그리스도의 십자가 진리로 승리하라. 예수님의 십자가 승리하라는 거죠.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네. 이 제시 펜 루이스 여사는 그 당시 영국의 웨일스의 부운동이 막 일어났을 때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셨던 여종이죠. 평신도 여종. 그때만 해도 그 성공회가 영국의 국교인데 이 영적인 세계 말을 하니까 이 단이다 삼 단이다 하면서 굉장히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러나 세월이 지난 오늘은 세계적인 영계의 거성으로 그의 책들이 지금도 영적으로 살려고 믿음으로 살려고 힘쓰고 애쓰는 모든 성도들의 교과서와 같은 교과서 같은 말씀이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제십 장 의지를 발휘하여 그리스도의 십자가 진리로 승리하라. 예? 예수 믿는 것은요, 영적인 대결이에요. 거룩한 전쟁. 예. 제가 전해드립니다. 사탄과 악한 영들의 방법이 아니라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삶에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이 어떠한지 성경 말씀을 찾아보아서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통제를 받는 소극적 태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적극적으로 하나 되어 협력하는 원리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미혹에서 벗어나는 구원의 기본이며 앞으로 이야기할 영적 전쟁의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회심한 인간의 영에 내주하시는 성령은 혼의 능력과 육의 기관을 통해 지금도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때 그리스도인의 의지가 바탕이 된 적극적인 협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말입니다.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이죠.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여기서 수고한다는 말은 바울의 손과 발과 생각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통해 저절로 저절로 움직였다는 뜻이 아닙니다. 증기로 움직이는 엔진과 다르지요. 수고한다는 말에는 바울의 의지가 적극 포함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나는 수고하기를 선택한다, 또는 내가 수고할 때 하나님의 능력과 힘이 내게 온다고 말할 수 있지요. 그래서 바울은 내가 살아 움직이고 일하지만 내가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잘 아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이죠. 빌립보서 일 장 십구 절.
예수님의 말씀을 봅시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예수님도 자신의 뜻이 있었지만 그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위해 오셔서 그분의 뜻을 따라 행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치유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바로 이렇게 행하고 이렇게 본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의 뜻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가 되고 성령과 능력과 사람의 거룩한 뜻이 일치할 때, 하나 될 때 이 사람은 자신의 뜻으로 영, 혼, 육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예, 이해하시기 어려우면 이 말씀을 계속 몇 번 들어보세요. 아하, 그렇구나 이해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려고 노력하고 공부하고 학습하고 훈련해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무속 종교, 무당 종교나 예수 믿는 종교나 비슷하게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신비주의자다, 광신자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안 되죠. 두 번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목적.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목적. 죄의 권세에서 해방되고 속이는 영으로부터 안전하려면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목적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권세는 창조주의 형상인 사람의 의지로 발휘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타락한 인간은 사탄이 의지를 지배하도록 넘겨주었습니다. 인간이 타락하고 나서 사탄은 악한 영들을 이용하여 타락한 인간의 의지를 볼모로 삼아 세상을 지배해 왔습니다. 둘째 아담 그리스도는 인간을 대신하여 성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한순간도 그분의 뜻에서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광야에서도 사탄의 뜻대로 신적인 힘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고통당할 때도 아버지의 뜻대로 한 선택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인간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랐으며 어, 죽기까지 복종하고 순종하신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말씀이죠. 그래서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고 사탄의 속박에서 벗어나 새롭고 성화된 모습으로 하나님의 뜻에 기꺼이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갈보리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죄와 사탄에게 묶여있던 인간의 영과 혼과 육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완전한 구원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로 결정하는 것과 자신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합하는 그리스도인의 행동, 순종, 복종으로 완성되는데, 이렇게 사는 사람은 에, 이빨 갈면서 불평하면서 원망하면서 순종하는 게 아니라 찬양하면서 감사하면서 기도하면서 순종하는 것이죠. 이것이 영에 속한 사람인가 육신에 속한 사람인가 육에 속한 사람인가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에, 다시 계속해서 말씀드리면 설명합니다. 인간에게는 육과 혼과 영으로 되어 있다. 그렇죠? 그러면 육신에는 어떻게 돼요? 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이 육체 흙으로 만든 육체 아니에요? 에, 이 육체가 살아 있어야죠. 육체. 그리고 이 육체가 집이면 이 집 안에 무엇이 있어요? 혼이 있어요. 정신, 혼. 이것은 생각과 감정과 의지예요. 생각하고 어, 감정을 느끼고 그 다음에 결단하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야지 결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는 그 신적인 하나님의 형상으로 어, 만들어졌지만 그 의지적인 결단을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처럼 된다고는 선악과 먹는 것으로 결단을 내린 거예요. 그 인간에게는 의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영은 더 중요하죠. 영. 영에는 직감이 있고 양심이 있다. 그리고 교통, 하나님과 관계하는 연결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늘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씨가 우리에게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오늘 말씀에도 내주하시는 성령이다. 내주하시는 하나님이다. 예? 그런데 그분의 에, 그 인도를 따라서 우리는 계속 교통으로 은혜를 받아야 해요. 그러면 우리의 혼, 우리 혼, 우리의 생각, 감정, 이런 의지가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믿음으로 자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콩나물국을 끓여 먹느냐, 감자국을 끓여 먹느냐, 된장찌개느냐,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가 하루를 살 때 정말로 어, 진리의 길, 거룩한 주님 가신 십자가의 길인가, 넓은 길인가, 좁은 길인가. 예. 예를 들면 그것을 의지적으로 결단하는 게 어떻게 돼요? 믿음이 자란 사람은 어른스럽게 장성한 신자답게, 예? 결정하는 것이고, 예? 믿음이 어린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이 고깃덩어리 하자는 대로, 자기 생각 하자는 대로, 이기심 하자는 대로 선악과실을 먹는 거죠. 예를 들면 내가 새벽 예배를 드려야지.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섯 시 이 미리 일어나 가지고 기도원에 올라와야죠. 그런데 자기는 누워서 있으면서 주님이 힘을 안 주시나? 예? 완전히 자기가 인형이 되는 것이죠. 완전히 자기가 로봇가 되는 것이죠. 아, 인형으로 만들었어요? 로봇으로 만들었어요? 아브라함은 일흔다섯 살에 주님을 만나고 부르심을 받아가지고 믿음이 점점 자랐어요. 어느 만큼 자랐어요? 자아, 욕심, 옛사람 완전히 깨어질 때까지 자랐어요. 그 시간이 몇 년이에요? 이십오 년 만에 아들 낳고 이십오 년 기도한 거예요. 그리고 신학자들 말을 빌리면 이십 세 정도 됐다고 그래요. 네? 모리아 제단에 바칠 때. 그러니까 사십오 년 동안 계속 믿음이 자란 거예요. 자라서 독자 이삭을 바치는 믿음까지 자란 거예요. 오늘 우리들도 똑같아요. 의지를 발휘하여 그리스도의 십자가 진리로 승리하라. 어떻게 마귀와 승리할 수 있어요? 어떻게 세상에 이 험악한 생존 경쟁의 이 세상에서 어떻게 우리가 믿음으로 살 수 있어요? 어떻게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속에, 감정 속에, 에? 부모님으로부터 아담부터 이어나온 악한 마음이 있는데, 에? 짐승들이 우글우글한데 이게 어떻게 하루아침에 없어요? 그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말씀 보고 뭐 양식을 먹고 우리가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우리 말씀에 순종하고 하면서 머리털이 자라는 것처럼, 옛날에 나실인들이 삭도를 대지 않았잖아요. 자라는 것처럼 자라는 거예요. 자라. 예? 자라지도 못한 사람이 에이 이거 아무개는 어찌고 아무개는 어찌고 이렇게 비난하고 판단하는 사람들은 자랄 생각지도 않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적인 이 단계와 진리를 모르면, 예? 안 믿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이 어때요? 종교 생활하는 거예요. 예? 율법 생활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 안 자라죠. 믿음이 안 자라. 예? 그러니까 예수 믿는 게 재미가 없죠. 예? 조금 어려운 생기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가나안 성도 되고 이단에 빠지고. 아무쪼록 이 종과 함께 하시는 에, 저의 유튜브를 통해 들려주시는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 힘을 내시고, 에? 힘을 내시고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영으로 오신 우리 주님이 우리 영 안에 계신다. 내가 믿음으로 살려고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살 수 있는 힘을 주신다. 이걸 가지고 살아야지. 성령과는 관계없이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과는 관계없이 내 생각 내 마음대로 내 힘으로 하려고 그러니까, 예? 어떻게 되는 거예요? 믿음도 자라지 않고 세상 사람들에게, 예? 에, 에, 밟히고 말이에요. 만일은 소금이 돼서. 예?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오늘도 어, 제시 펜 루이스의 그 영적인 이 영적인 세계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으시고 또 소가 되씹는 것처럼 계속 이 말씀을 또 묵상하시고 생각하시고 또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 영양을 공급하시고 계속 기도하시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예수 믿는 맛을 알게 되고, 그렇죠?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자기의 믿음이 자란 것을 깨닫게 되죠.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의지력으로 정신력으로 사는 불교 신자들보다 더 오늘 우리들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없다. 이것을 기도 기억하시고 성령의 사람들, 은혜의 사람들, 말씀의 사람들, 기도의 사람들은 믿음이 자라는 것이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은혜를 받자. 은혜 받는 통로에 대해서 계속 전해드리잖아요. 아무쪼록 에, 에, 이 정말 날씨가 계속 춥네요. 이 추운 이 겨울에 특히 연세 드신 분들 건강관리 잘하시고 또 주님과 더 바짝 가까이 함께 내주하시는 성령과 교통하면서 이런 말씀을 통해서 계속 무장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애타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전했습니다. 이 종이 전하는 사람이 되지 않고 지켜 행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에 사로잡힌 주님과 동행하는 종이 되게 하시고 이 종과 함께하는 사랑하는 종들 유튜브 방송을 들으면서 감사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거칠고 황약한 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을까? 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고백했던 다윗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늘 주님과 동행하며 내주하시는 주님과 함께 교통하고 속삭이며 주님께 또 말씀을 듣고 위로를 받으며 찬양하며 예배드리고 선한 일에 힘쓰면서 영적인 전쟁에 승리하시고 진정한 십자가의 신앙으로 승리할 수 있는 마지막 시대에 이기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원치 않은 질병으로 고통을 당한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병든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안찰하여 주시고 이제는 허탄한 세상 바라보고 살지 않고 하늘 쳐다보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살겠사오니 저들의 중심을 보시고 이 시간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원하노니 악한 원수 마귀야 병마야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이제는 주님 앞에 진실하고 정직한 종이 되어서 주님의 은혜를 받겠사오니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겠사오니 이 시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치료, 내주 동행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교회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